잠깐만.
와.
또 재우는 아, 승현이도 그렇고 소주 좋아하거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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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오.
아, 시작이 이거예요?
아니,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편안하게 마시라고.
와.
저기 한 두 배 더 있거든? 그러니까 우선 이것만 먹고.
아, 스케일이 다르다, 확실히.
술 많아?
아, 충분해요. 와, 이걸 지금 다 먹겠다.
아, 좋다. 아, 얘네들이 집에 와서 너무.
와, 이걸 지금 다 먹겠다.
아, 좋다. 아, 얘네들이 집에 와서 너무.
진이 형은 연예계에서 주당으로 진짜 넘버원. 근데
원탑이죠.
원탑이죠.
아.
그 다음 제가 인정하는 친구가 이 친구예요.
그럼.
최제우, 최창민.
아, 진짜?
네.
아, 그래?
네?
어, 그래? 아, 원투가 만난 거야?
그럼.
아, 진짜?
최제우, 최창민. 네. 탑과 탑의 만남이에요.
아우, 야, 야.
그래서 티오피가 나왔잖아요.
난 소주를 못 마시는데.
아우, 싫다. 이렇게 둘이 만나면 안 되네.
아, 근데 근데 이게 뭐 있는 거 데코처럼 이렇게 해놓고 다 안 마시면 되지.
그럼.
그래, 그래. 어.
데코.
근데 자, 나 너무 더워. 나 더워 미치겠다. 안 되겠다. 이거.
뭐야?
아, 맞지? 아, 진짜. 아, 맞지? 아, 진짜.
아, 진짜 몰랐어.
아,
아, 나 더워 죽겠네. 아, 그게 아니고 아까.
아니, 머리가 너무 빨리
말도 안 돼. 무슨.
아,
되게 순수하다, 다들.
역술인이 또 저런 거 못 보네. 보면 봐야 되거든. 어.
가발 쓴 거 못 보더라.
제가 그리고 또 오늘 특별히 제가 오늘 집들이 한다 그래서 음. 맥주로 두 가지 맛을 하, 한꺼번에 맛볼 수 있게끔.
얼마 전에 얘기하더라고. 진짜 기가 막힌 맥주.
네. 왜 그 우리 그 동물 라면하고 저기 어 짜장라면하고 합친 그거 있잖아요.
음,
어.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해갖고 제가 맥주를 네, 한번 타드릴게요.
어. 먹어볼게.
그래서 흑맥주랑 이렇게 좀 에일 맥주를 준비하면 되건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어.
아,
흑맥주랑? 어.
설명하지 말고 빨리 만들어서 빨리 마셔도 되겠다.
자,
이게 거품이 나도 되는 거지. 거품이 나게.
거품이 나게.
아, 저렇게 하는 거야?
아, 위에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러면?
네.
아, 약간 토핑 같이 올리는구나.
중간에 이렇게
아하.
어, 약간 칵테일 같은 느낌이다.
어, 어, 되게 이쁘다.
어. 신기하다.
어, 진짜 이쁘다 근데.
오,
자 이렇게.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약간 칵테일인 줄 알았어.
커피 그 뭐야 커피 저런 거 있잖아.
어.
네.
와.
어, 저거는
왜냐면 또 저렇게 약간 좀 쇼를 가미해야지 좀 아내가 경계가 좀 네, 네.
어, 맞아. 저러면 얼마 먹는지 계산을 못해요.
아 김승현 아주 잘했네. 오랜만에.
너무 고맙더라고. 너무 고마워.
아, 달린 살림남이야.
네, 요거 자 형수님께 제가 집들이 기념으로 진짜.
오케이.
어.
자
맥주를 또.
어.
맛있는 거 두 가지 맛을 한 하나로 딱 볼 수.
어. 응, 나는 소주를.
넌 소주.
오야.
아이고야, 착착 붙는다, 그냥 손에.
이거 한번 해야지.
자.
뭐야, 뭐야.
아, 이걸 여기서 해주네.
그러니까.
얘 이게 소리 잘 내.
아, 이걸 여기서 해주네.
그러니까.
얘 이게 소리 잘 내.
아, 이걸 여기서 해주네.
뭐야, 뭐야, 이게 뭔데?
얘 이게 소리 잘 내. 이게 소리 잘 내.
오.
맑다. 다들 술에 있어서 개인기들이 많네요.
어, 그러네, 그러네.
맛있죠? 두 가지 맛을 맛볼 수 있는.
맥주 파로스 어때요?
맛있다.
괜찮죠?
맛있어?
이거 파, 팔아도 될 것 같아.
근데 저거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끝에가 진짜 맛있네.
네, 괜찮죠?
눈이 반짝거린다.
왜?
자기.
아, 오랜만에 마시네. 진짜.
그냥 맛있으면 한 잔 더, 그죠? 어.
전진은 다 맛있지 뭐.
어, 다 마신 거예요?
와.
자,
반갑습니다.
짠, 짠.
야, 진짜 잘 마시니까.
어우, 저- 아니 저기 최제우는 소주로 가네.
와, 무조건 원샷이야.
아니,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근데 저기 그 아내분하고는 뭐 얘기가 어떻게 된가? 뭐 오늘만큼은 뭐 삼천 조금 넘게?
삼천까지 약속이니까 뭐.
아,
아, 아.
지금 몇 잔 마셨지? 몇 잔 마셨지?
한 잔, 한 잔 하고 한 잔도 아까 이만큼 줬고.
아, 삼천.
음.
아, 이렇게 만나도 삼천을 마셔야 되는 거예요?
아하.
아하, 역순이 놀랬어요.
어.
뭔가 도와줘야 될 텐데.
아하.
근데 형수님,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얘기 들어보니까 일주일에 하루 삼천 씨씨는 좀 너무 좀 과하지 않나.
하루.
아, 너무 많이 마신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예전에는 진짜 형이랑 술을 마시잖아요. 로봇 같았어. 딱 따르면 따르면 이렇게.
어.
근데 요즘에 천천히 즐기면서
아니, 그 시간도 중요하지만
아, 많이 바뀌었다 전진. 어.
음.
조금 술을 아껴 먹게 되더라고.
음.
음.
아껴 먹더라고요, 요새.
제가
그러니까 삼천을 형이 먹으면 마시면 어, 몇 시간 마시는데?
한 뭐 한 여섯 시간? 다섯, 여섯 시간 동안 친구들 만나면 뭐.
아하.
한 시간이면 먹지 뭐 삼천
그치, 그러니까 아껴 먹느라고 시간이 너무 시간이 무의미하다야 이게.
여섯 시간 삼천 먹을 바에는 그냥 한 시간 만에 먹고 들어오는 게 낫지 않니?
아니 근데 요 부분은 반대예요. 정한 씨가 제발 좀 술 좀 줄이라고 계속 부탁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아, 황인영 씨한테?
저희 남편이 술이 저보다 좀 약해요.
아하.
네, 그래가지고 다 약해 다.
힘도 약하시잖아요.
저희 집에 노, 그때 집들할 때 오셨을 때 그때 저희 오후 여덟 시에 만나갖고 그때 새벽 한 네 시까지 마셨어요.
음, 마셨잖아, 사실. 어, 꽤- 어.
삼천으로?
세 시 좀 넘었죠.
그 술자리 시간이 그럼 길어지잖아요.
네, 아껴 먹어서.
맥주.
그러면 아니 술을 못 먹는 사람은 왜냐면 시간이 술자리가 길어지면 힘들어요.
네.
어, 맞아.
어, 맞아요.
그 제가 아까 지금 형수한테 얘기했잖아요.
어, 어.
그냥 삼천이라는 걸 하지 마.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요.
어.
그러면 뷔페처럼 시간제를
음.
어.
해놓고 근데 양은 상관없고.
아, 야, 역술인이 여기서 결정적으로 또 좋은 제안을 하네.
아니 이날 얘네들이 형 같더라고. 정말.
그래, 김승현 얘기는 그 저기 큰 도움이 안 되고 그러니까 시간제로.
그렇죠.
그게
맞아요.
시간제는 좀 솔깃하네요.
어차피 마셔도 한계가 있어.
여섯 시간 먹을 거. 그럼.
근데 양은 상관없고.
어.
양은 상관없고.
어, 근데 진짜 근데 저렇게 오래 있는 시간이 힘들긴 하거든요.
네.
그렇게 오래 이렇게
그래, 맞아, 맞아.
그럼 사람이 다
어, 막 힘들더라고.
그날 우리 집에 오, 오셔갖고 깊은 한숨을 쉬었어 그때.
음.
내 옆에서 들었어.
그러니까 나중에는 진짜 힘들어지.
어떻게 했으면은 우리 와이프가 장 작가가 그만 가시라고.
어. 얘기 안 해주셨으면은 거기 아, 거기서 계속 있었을 거야 아마.
계속 있고 싶었어.
저는 그런 시간제를 조금 뷔페처럼 좀 줘보는 게 어떨까.
아니 근데 그러니까 근데 몇만 막 몇만 씩씩 먹을 것 같은데.
그건 미리 이제 또 걱정하는 거예요.
아 여기 같이 내 친구들도 같이 올 걸. <laughs> 여기 오빠 친구들만 있어가지고.